네, 안녕하세요. 미니마카롱입니다. 네, 제가 이 동영상이 맨 처음인데 아빠가 한번 해보시라고 해가지고 하는 건데요. 정말 재밌을 것 같고요. 오늘 처음이니까 오늘은 만들기 하지 않을 거예요. 아, 원래는 제가 이런 거 다 작품들은 한 100개 정도 넘게 만들었어요. 근데 애들 다 줘버려가지고 지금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카스 아이디를 알려드릴 거예요. 먼저 이 종이판에다 카스 아이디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제 카스 아이디. 네, 근데요, 제가 벌써 DIY 5개 만들어놨어요. 이렇게 토끼 DIY, 그리고 토핑 DIY, 녹차 케이크 DIY, 오이무침 DIY, 피자빵 DIY. 이번이 처음이다 보니까 이런 거를 많이 만들어놔가지고. 네, 이렇게 카스 아이디. 저는 CK 0 3 2 5 예요. 이게 CK03이에요. 카스 아이디. 많은 참여, 많은 친신 부탁드려요. 이렇게 했어요. 이게 CK0325가 아니면요, CK040, 잠시만요. CK040325 둘 중에서 하시면 돼요. CK0325 아니면 CK040325. 이렇게 많은 친신 부탁드리고요. 이거는 카스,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카스 아이디를 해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